안녕하세요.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아가 1장 2 제목 사랑의 고백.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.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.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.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. 아가 1장 4절. 사랑. 아가는 우리말에 혼동되는 말이 있어서 아무리 생각해도 아가서라고 불러야 할 듯합니다. 아가서의 주제는 사랑입니다. 사랑은 우리 삶의 궁극적 지향점이자 출발점이기도 합니다. 다시 말해 우리는 지금의 사랑에서 장래의 더 큰 사랑으로 나가기를 매일 바랍니다. 거기에 행복이 있고 힘든 일을 이겨나갈 힘이 있고 상처에 대한 위로와 치유가 있고 함께 누리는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. 아가서에서 우리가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고 경험하면 전도서의 허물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이고 이사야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 백성이 처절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버틸 수 있을 것입니다. 한 여인의 고백. 히브리어 단어에는 남성, 여성, 중성 같은 성이 있어서 그것을 잘 살펴보면 이 말이 신랑이 한 말인지 신부가 한 말인지 혹은 친구들이 한 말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아가서 1장을 보면 2절에서 7절은 술람미 여인, 8절에서 11절은 솔로몬, 12에서 14절은 술람미 여인, 15절은 솔로몬, 16, 17절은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함께 하는 노래로 생각됩니다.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뭇 여성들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로 묘사합니다. 그런 멋진 사람이 자신을 가장 친밀한 곳으로 초대하였다고 기뻐합니다. 자신은 피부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하지만 솔로몬 때문에 그의 휘장과도 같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그 여인은 향기를 뿜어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은 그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최고의 존재입니다. 이것은 한 남자를 사랑하는 한 여인의 정상적인 고백이고 예수님을 최고로 알며 사랑하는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한 죄인의 절절한 고백입니다.
한 남성의 고백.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여인 중에서 가장 어여쁘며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여인이라고 노래합니다. 솔로몬은 그 여인을 위해서 금사슬에 은을 박아 그 여인에게 어울리는 무엇인가를 손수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솔로몬은 자신만을 바라보는 그 여인의 눈이 비둘기 같다며 예쁘고 사랑스러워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. 이것은 한 여인을 사랑하는 한 남성의 정상적인 고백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입니다. 서로를 최고의 존재로 인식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함께 집으로 가서 가장 친밀한 장소로 나아갑니다. 그 집은 천국의 모습을 드러내듯 언제나 푸르고 귀한 것들이 가득합니다. 기도. 주님이 만나게 해주신 사람들을 가장 사랑하며 귀히 여기게 하소서. 아멘.